조선인민군 총정치국 장교 김희경 대 인민무력부 총참모부 장교 임영선.
오, 총이 들어갔네요, 총.
총.
예, 총참모부.
뭔가 굉장히 큰 규모의.
근데 임영선 대표는 우리가 하도 이제 많이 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사실 날렵한 모습도 보긴 봤는데, 근데 저는 오늘 아무래도 오늘 그 우리 김희경 씨가 아까 카리스마도 있고 여기가 좀 약간 압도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김희경.
네.
네.
예, 인민군 총정치국은 뭐 하는 곳인가요?
당 중앙의 지시를 전달하고 또 당원들의 당 조직 사상생활을 조직하고 감독하고 통제하, 통제하고 장악하는 이런 기관입니다. 음. 또한 그 조선인민군 정치대학에서 여성 장교는 몇천 명 중에 열 명 좌우거든요. 한 개에 졸업하는 횟수가 예, 엄청 적은 인원이에요.
엄청 세구나.
그래서 그 중에서 사 년제 대학은 다 중위를 받는데 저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해서 상위를 받았어요.
경쟁력이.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당당히 정치 장교로서 임명되고 또한 그 조선인민군 군인들은 당에 입당할 각오를 가지고 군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당에 입당하는 업무를 총정치국 간부과에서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도 특히 내부 업무를 담당한 이런 당원 등록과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일반 이런 군사 행정 장교들 같은 거는 아마 저한테 감히 감히 말도 못 붙이는 이런 직에 제가 근무를 했었거든요.
오.
네.
아니, 그러면 당원을 심사하는 그런 업무를 맡으셨다고 했는데, 당원을 뽑을 때는 어떤 방식을 가지고 당원을 뽑는 겁니까?
네네, 네네네, 네. 네. 우리는 당세포로부터, 당세포는 중대 정치전이 당세포 비서거든요. 그래서 당세포 조직에서 입당 추천 서류가 먼저 상급부대에 올라오거든요.
네.
그러면 저희는 내부 기관에서 그 입당 서류를 먼저 검열을 하는 거거든요. 그냥 군인, 현 군인만 보고 입당을 백 퍼센트 승인하는 건 아니에요. 그 군인이 부모들이 살고 있는 고향에 가서 신원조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이 만약 자식이 군대 나온 다음에 뭐, 뭐 가오를 범하거나 혹시나 뭐, 뭐 뇌물죄를 정했거나 정치적으로 이런 범한 가오가 없는가 이런 걸 다 조사해가지고 거기서 통과될 때는 먼저 후보당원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후보당의 입당에서 일 년 지난 다음에 일 년 후보당원 기간을 거쳐서 조선노동당 정당원으로 되는 것입니다.
아하, 그럼 이건 멋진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총참모부는 군사지휘관들이죠, 우리는 다.
네.
뭐 이제 소대장, 중대장, 대대장, 뭐 사단장, 군단장 이렇게 그 단위 책임자로 쭉 올라가지만 총정치국에서 이제 있는 이제 정치 간부들은 우리 총참모부를 철저히 이제 감시, 그다음에 노동당에다가 보고하고 손발을 얽어매놓는 그런 기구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가. 아.
상급 기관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 같은 장교지만 김희경 씨가 임영선 대표님을 감시하는, 예, 그 더 높은,
보호하죠. 감시하죠. 예.
맞습니다.
어디 가서 얘기하면 쫄아요?
임, 임, 예,
쫄죠. 예.
인민군들은.
그럼요.
같은, 같은, 같은 적인데도
그럼요. 같은 급이지만은 행정장교하고 정치장교하고 엄연히 구별하거든요.
네.
저 임영선 씨가 아마 군 생활을 잘해도 제 눈에 잘 믿게 보였으면 제가 임영선 씨 당, 당 생활 그 서류에다 저 사람은 상급 지휘관한테 자주 반박하고 어. 당 일상 특히 십 대 원칙, 그 십 대 원칙대로 잘 생활을 하지 않는다.
거짓말로 막 쓰면.
그러면 저 사람은 승진에 제약을 받는 거예요.
아. 만약에 우리 박세현 원장이 몰래 염소를 어디서 구워 먹는 걸 봤어요.
네. 네.
그걸 만약에 걸렸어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박세현 씨가 염소 한 마리 잡아먹었어요. 근데 이미 전에 제가 박세현 씨 부모님하고 좀 관계가 있었어요.
어.
왜냐면 부모님이 제가 좀 몸이 허약하다고 그 시골에서 개 한 마리 잡아 개엿을 해서 저한테 보냈거든요.
아, 실제로 옛날에?
그러면 제가 받아 먹었잖아요.
어.
아니, 예를 들어서 먹었잖아요.
예. 네.
어쨌든 이거는 사실이에요.
예.
그렇지만 박세현 씨는 가명이에요. 제가 예를 들어 말씀드리는 거니까.
아, 뇌물을 먹었다고?
예, 예. 받아 먹었기 때문에 제가 저 정도의 가오면 출당시킬 정도가 돼요.
봐준다?
왜냐하면 인민의 재산을 탐호했잖아요.
예.
예, 그 도적질, 북한 말로 도적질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는 국민이지 국민의 재산을 목숨으로 지키는 게 군대잖아요.
예.
인민의 재산을 목숨으로 지키는 게 군대의 임무거든요.
어.
그렇지만은 부모하고 저하고 제가 부모한테 뇌물을 받아먹기 때문에 저분이 후보당원으로 철직, 어, 강등이 될 거 제가 아, 한 달만 당 세포나 당 기관에서 사상투쟁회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다시 본업에 복귀시키는 거죠.
음.
그런 파워까지 저희가 갖고
아, 좀 봐주는
개엿을
있거든요.
거군요.
받아먹은 적이 있습니까?
저는 받아먹었습니다.
다른 것도 뭐 받아?
아, 저는, 저는 사실은, 아, 정치부 장관에서 뇌물을 많이 받았습니다. 뭐, 솔직히 저도 삼십 대 중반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 뇌물은 하나부터 열까지 백 퍼센트 뇌물이에요.
예.
예. 심지어 신혼살림에 들어가는 가구, 뭐, 이불장, 찬장, 옷장, 뭐, 식탁, 뭐, 예, 다 뇌물.
다 뇌물이에요. 오.
아.
당연하죠. 북한은 정치적 생명을 더욱더 우선시하기 때문에 부모가 좀 육체적 생명보다도 정치적 생명이 죽어있으면 그 사람은 살아있는 목숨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사람들의 정치적 목숨을 이 두 손 안에 딱 쥐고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편대를 어떻게 놀리는가에 따라서 이 사람이 아무리 잘못이 없어도 내 눈에 나가되면 이 사람을 죽여요.
아, 살리고 죽이고, 살리고 죽이고.
근데 내 눈에 잘 들었다. 나한테 뇌물 빵빵 보인다. 그러면 정말 생활 못하는 사람도 생활 잘하는 사람으로 편대를 놀리는 거예요.
끝발, 끝발 끝이구나.
네. 장난 아니에요.
사단지부 군관들도 그 정치부 군인들한테는 꼼짝 못해요. 그래서 정치부 간부들한테는 그냥 머리 숙이고 들어가요.
그래요. 지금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 두 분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힘이 있었는지 저희가 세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가장, 두 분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짜장.
이건 총정치국 여군 장교 출신 김희경 씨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김일성에게 네모를 선물로 받았다.
짤 것 같.
네모.
모든 것을 다 많이 받았다고 했잖아요.
네.
아까 얘기하셨어요. 삼십 대 중반에 늦게 결혼을 했다.
예.
남편을 선물로.
오.
아, 진짜로.
선물로 받은 사람 많아.
그럴 수 있지.
예.
어, 저 이명선이 데리고 가라.
있죠?
아, 그렇지.
어. 이명선이 데리고 가라.
그건 가능한 거죠?
예.
음.
북한에서 가능한 거죠?
가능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럼 싫다고 못해요?
예.
어휴, 어디다 진짜 그래요.
감히, 감히.
법 위에 있어요.
사장님 남자친구 있어.
예, 또 답 뭐 같으세요? 예.
나는
자,
북한에서 결혼할 때 뭔가 있어요.
축가를, 축가를 선물로 받았다?
축가.
아니, 아니, 아니.
김영철 씨. 자, 요즘 입만 떼면 빵빵 터집니다.
빨리.
김영철에게.
자, 아, 기대된다.
과연 김영철.
나는 김일성에게 슈퍼파워를 선물로 받았다.
히말라야 슈퍼파워. 자, 정답 공개하시죠.
못난
예, 나는 김일성에게 결혼식 옷감을 선물로 받았다.
특급 칭찬을 받았다. 어! 옷감. 그러니까 예물이네. 아, 저, 예.
아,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 김일성 탄생 팔십 돌 때 조선인민군 대표에서 여성장교로 조선인민군에서 세 명이 참가했었어요. 근데 두 명이 남자분이고 여성으로서는 제가 혼자 뽑혀서 이런 행사에 참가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참가했을 때 북한에서는 템프 티비라고 아시죠? 흑색 티비. 네, 흑색 티비 한 대하고, 예, 남자 장교들한테는 양복기지 하고 그다음에 여성 장교들한테는 결혼식 때 입으라고 한복 옷감을 선물로 트렁크 속에 다 포장을 해서 주거든요.
음.
근데 그 트렁크 속에는 저희가 한복을 만들려면 속에 단추도 필요하잖아요. 그 단추며 그다음에 그 한복을 만드는 데 필요한 실, 바늘까지 다 일식으로 다
실까지.
와.
세트네, 세트.
갖춰갖고 그 선물함에, 세팅으로 다 갖춰갖고 선물함에 넣어서 이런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입고 결혼식을 했어요.
음.
김일성, 김정일을 직접 본 적이 있습니까?
네, 김일성 탄생 팔십 돌 때 직접 봤거든요. 칠 미터 앞에서 봤어요. 근데 예, 김일성은 티비에서 나는 모습하고는 달라요. 가까이서 보니까 김일성은 이 목 뒤에 큰 혹이 있어요. 있고 다음 피부가 우리 북한 말로 말하면 살짝 건보처럼 이렇게 다 패였어요. 파편 조각에 이렇게 파인, 파인 것처럼 다 그렇게 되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접견자라고 그래요. 또 이런 행사 참가자라고 하면 정치부에서 특별 관리를 해요.
예. 예.
김일성, 김정일 뵐 때 막 발을 동동 구르면서 그게 그냥 정말 최대의 영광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남한에 오니까 아마 다 감정이 똑같을 거예요.
어.
그러, 그렇게 했던 것들이 너무 좀 어이없고 허무, 허무한 감이 이 남한에 와서는 다들.
우리나라는 자기가 좋아하는 야구팀에서 만루 홈런 나오면 그런 경우 있고, 뭐,
네.
음.
그렇게 뭐.
역전골 역전골.
그렇죠. 여기 오니까 그런 걸 허무한 걸 느끼게 돼요.
예.